자, 온수. 이 집에는 온수가 새는데 압력을 걸면은 압은 사 킬로그램 이상 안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고 밸브를 잠그면은 금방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 쓰는 데는 주방하고 욕실 샤워기밖에 없는데 음, 압력이 금방금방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일러실에 온수에 압력을 걸었습니다. 자, 누수량이 너무 많아서 배관 청소기를 이용해서 어, 지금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냉수 보일러 급수 밸브를 급수 밸브 급수 라인을 여기 연결하고 온수 온수 배관을 이쪽에 연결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입구, 이거는 출구, 이거는 냉수 라인, 이거는 온수 라인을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작동하고 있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부엌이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 샤워기고, 싱크대 꼭지 이런데 지금 소리가 구릉구릉 하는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소리가 안 들릴 때는 잠시 가동을 중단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소리가 예, 타이머를 타이머를 좀 늦게 타이머를 늦게 좀 해보겠습니다.
자, 코너 지점에서 소리를, 소리가 꾸릉꾸릉 들립니다. 현장은 덜 내고 다시 탐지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돌려야 돼.
열어놓고 있어. 예, 이리 있어. 오늘의 누수 영상입니다. 이 한번 보이소, 이렇게. 세 군데 다 터졌네. 여 터지고, 여 터지고.
어이구. 오마야, 물이 많이 새네. 장국가에.
아니, 아니. 보셨지? 아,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
예.
아. 저, 누수되는 부분 원터치로, 원터치 보수로 보수하고, 압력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세팅해서 좀 있었는데 꼼짝 안 합니다. 다른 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보수 잘 됐습니다.